우리나라는 지난해 멕시코를 몰아내고 세계 오 대 자동차 생산 국가에 다시 이름을 올렸습니다. 멕시코 자체는 자동차 브랜드를 갖고 있지 않지만 미국과 가깝고 생산 비용이 저렴하다는 장점 때문에 미국 자동차 시장으로 들어가는 생산 기지 역할을 해왔던 건데요. 특히 우리나라는 전기차를 대표로 하는 친환경 차량을 중심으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를 점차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자동차 산업 성장을 견인하는 것은 단연 현대차 그룹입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은 천구백구십팔 년 부도 위기에 빠진 기아자동차를 인수하게 되면서 국내 시장을 사실상 장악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현대를 비롯한 국산 자동차는 일본차에 비해 성능이 부족한 싸구려라는 이미지가 강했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서는 딱히 명함을 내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일 년 오월 현대기아차가 월간 기준으로 사상 처음 미국 시장에서 두 자릿수 점유율을 기록한 것을 시작으로 세계 자동차 시장에서 대한민국은 독일과 미국, 일본, 중국과 함께 탑 파이브에 올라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글로벌 자동차 시장과 한국의 위치를 얘기할 때 좀처럼 등장하지 않는 기업이 있습니다. 그나마 이름이 들리는 것은 법정관리, 회생절차, 채권단과 같은 불편한 단어와 함께 주로 뉴스를 통해서 그 소식을 듣게 되는데요. 바로 쌍용자동차입니다. 쌍용자동차의 모태는 천구백오십사 년 설립된 하동환 자동차 제작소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까지 대한민국 오 대 재벌 중 하나였던 쌍용그룹은 천구백팔십육 년 십일월 하동환 자동차 제작소에서 이름을 바꾼 동아자동차를 인수하고 천구백팔십팔 년 지금의 쌍용자동차로 이름을 바꿉니다. 쌍용은 국내 최초의 에스유브이 코란도를 만들어낸 주인공이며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독일 메르세데스 벤츠와 기술 제휴를 맺기 시작했는데요. 이 기술 제휴 때문에 쌍용차에는 벤츠 엔진이 들어간다는 말이 사람들 사이에서 아직까지도 돌고 있습니다. 작년 사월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때문에 쌍용자동차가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부회장이 업무용으로 타던 대형 세단이 중고차 매물로 나왔는데 그 차가 쌍용자동차에서 만든 체어맨이었기 때문입니다. 체어맨은 천구백구십칠 년 출시 이후 이십 년간 회장님 차라는 별명을 얻어왔지만 갈수록 판매량이 떨어지면서 결국 출시 이십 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대형 세단을 포기한 이유에 대해 쌍용자동차는 자신들의 강점인 에스유브이로 회사의 역량을 집중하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쌍용자동차는 이천십칠 년부터 지난해까지 사 년 연속 영업 적자를 기록하며 또다시 존폐 기로에 서 있습니다.
게다가 최대 주주인 인도 마힌드라가 쌍용차 지분 매각 의사를 밝히면서 새 주인까지 찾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전 세계 자동차 제조사들이 앞다퉈 친환경 차량을 출시하는 상황에서도 단 한 대의 전기차도 내놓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쌍용자동차가 첫 전기차를 내놓고 오는 시월 유럽 시장부터 공략에 나서게 되면서 기적처럼 살아남게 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쌍용차 인수를 희망하는 국내 기업 가운데서는 아예 충전을 하지 않아도 되는 무충전 전기차를 올해 안으로 개발할 것이라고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쌍용차를 인수하겠다고 나선 기업은 약 세 곳입니다. 이 가운데 우리에게 다소 생소한 케이팝 모터스라는 기업은 자체 배터리 제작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전기차 제조사입니다. 현재까지는 이륜차와 삼륜차에 국한돼 있으나 전세계 서른여덟 개 국가와 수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특히나 케이팝 모터스가 주목을 받게 된 이유는 지난 유월 십팔일 충전기가 필요 없는 무충전 전기차를 올해 말까지 개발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연내 개발에 성공한다면 전기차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으로 꼽히는 불편한 충전 시스템과 부족한 충전 인프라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케이팝 모터스 황효섭 총괄회장은 언론을 통해 기존 주유소만큼 전기차 충전 인프라를 조성하려면 앞으로도 최소 칠에서 팔 년의 기간이 필요하다고 지적하면서 쌍용자동차 인수에 성공할 경우 기존 쌍용차의 다섯 개 주력 차종을 모두 전기차로 개조해 전세계 이백삼십구 개국에 판매하겠다는 각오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 조금 살아나는가 싶다 보면 다시 위기에 빠지는 과정을 여러 차례 반복한 쌍용자동차. 중국과 인도 기업에 잇따라 팔리며 대한민국 자동차 기술이 유출된다는 논란, 잇따른 공적자금 투입으로 밑빠진 독에 물붓기라는 차가운 여론과 함께 쌍용자동차는 지금도 생존 위기에 내몰려 있습니다. 하지만 쌍용차 최초 전기차 출시로 분위기가 반전되고 인수 의지를 밝힌 케이팝모터스의 무충전 전기차가 상용화에 성공함으로써 대한민국의 자동차 회사가 현대차 그룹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길 기대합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